찾아갈까 보다. 아이 허연 못도 신고 바람도.
시작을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미주예술원 다루 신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 진행을 맡은 손영애고요. 저는 일 분만 진행하겠습니다. 이 분은 아마 정말 재미있는 프로가 여러분들 앞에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자, 우리 미주예술원 다루 신년회는 정말 많은 신년회가 엘에이에서 지금 각처에서 어, 열리고 있는데요.
이거는
이렇게 아름다운 모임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어, 미주예술원 다루는 정말 우리 한국의 얼과 한국의 기상을 높이 세우는 단체입니다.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네.
한국의 얼은 이 미국, 어, 다루 신년회를 통해서 올해도 계속 앞으로 앞으로 미국 속에 우뚝 서나갈 겁니다. 여러분들 많은 기대를 해주시고요. 자, 지금은 이제 신년 인사를 하겠습니다. 그동안 오랫동안 우리 이사장님으로 수고해 주셨던 박,
뭐라 마이크 뭐라고 하는 그
창기.
네.
박창.
네, 박창기 이사님 나오셔서, 박창규 이사님 나오셔서 신년 인사를 해주세요.
어, 예.
네, 그런데 마이크가 없어서 목소리를 좀 크게 해주십시오. 저는 뭐, 목소리를 작게 했지만.
아예 파스를
네.
아니, 그러지 않아도 저기 계신 저기 분께서 뭐라고 그러는 소리인지 안 들린다고 그래서
하셔갖고. 네.
어, 네.
이 창호는 목소리로 하겠습니다. 들리십니까? 네, 잘 들립니다.
아, 얼쑤!
이거 서 선생님한테 배우고 배운 것까지는 좋았는데 힘이 너무 들어. 그래서 쓸데기만 쓰겠습니다. 들리시죠?
네.
잘 들리십니까? <laughs>
네.
아직도 안 들리십니까?
네.
들린다는데.
들리세요?
네.
어, 예, 오케이.
당신 들리 됐어 아니야.
어, 신년, 어, 경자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집안에는 만복이 깃드는 해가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태어나가지고서 어, 이 두 번째 맞는 경자년이고 올해는 특히 어, 백, 백경자해라고 합니다. 흰쥐띠라고 그래서 흰쥐띠는 어, 더 영리하고 리더십도 강하고 힘도 세고 뭐 모든 게 제일이랍니다. 여러분도 다 같이 그 흰쥐처럼 모두 건강하시고 뜻하시는 바가 모두 이루어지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태어나서 경자년을 두 번째 맞는 경자년인데, 첫 번째 경자년은 그래 겨울에 기다리고 왜 이렇게 안 오나 기다리긴 했는데, 이 두 번째 맞는 경자년은 언제 왔는지 모르게 그냥 슬며시 와버렸네요. 세월이 그렇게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뭐 이제 또 한 번 경자년을 맞기는 좀 힘들 테고, 여러분들 다시 맞는 경자년에는 정말 더 행복되고 더 건강하고 더 부자가 되신 그 앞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좌석이 없어 그냥 방석에 앉아야 돼.
감사합니다.
이사장님, 물러가시지 마시고 잠깐 서 계주세요. 어, 지금은 정말 다루 예술원을 위해서 십 년 동안 애써주신 귀한 선생님이 계세요. 또 박순희 선생님. 근데 저희가 감사패를 증정하려고 그러는데 아직 도착을 안 하셨습니다. 조금, 조금 후에 도착하시면 저희가 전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감사패 어, 못 오세요?
어, 박사 아니 몸이 아프셔서 그 박선희 선생님 못 오시고요.
어, 예.
얼빈
얼빈 백 선생님. 네, 얼빈 백 선생님 어디 계세요?
얼빈
얼빈 백 선생님 잠깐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네, 얼빈 백 선생님은 지난 십 년이 넘도록 어, 모든 행사를 본인의 자비로 저희 비디오를 찍어주시고요. 또, 네, 사진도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씨디로 만들어서 또 씨디도 다 팔으셔서 저희 다루에 정말 어, 우리 기부금으로 내주셨습니다.
사진 음악 음악도.
선생님 그동안 너무 수고하셔서 저희가 작은 마음을 패에 담아서 증정하겠습니다. 감사패 읽어주세요.
예, 영어는 내가 잘하는데 발음이 좀 안 좋아요. 잘 보지도. 어, Dear Irving Park, in recognition of your constant dedication and immense contribution of developing Daru Korean performing arts and culture, we really appreciate your contribution and wish for uh, continued interest and uh, cooperation. Uh, January eleventh, nine, uh, twenty twenty, Daru Korean Performing Arts and Culture, uh, Chang Park, Director. Thank you.
기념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누가. 네, 기념사진 좀 찍어주세요.
Congratulations. 어, 사진, 사진사, 어, 저기서 찍으시네.
사진을 누가 핸드폰이라도 하나 찍어주시죠.
오케이. Look at that.
아, 찍으셨대요.
Okay, thank you.
Okay.
Thank you. Do you have any uh, any speech to? Okay.
예, 감사합니다.
Thank you.
예. 저, 저희가 장학금을 전달하는 시간을 마련했는데요. 아직 안 왔어요. 네, 그래서 저 이름만 저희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남윤주 어린 학생인데요. 이 학생이 어, 작년에 우리 어, 갈라쇼를 혹시 기억하시나요? 갈라쇼에서 소리를 했던 가장 어린 학생이세요.
예.
우리의 정말 앞으로 국악계의 샛별입니다. 그런데 아직 도착을 못해서 저희가 장학금을 저희가 마련해놓고 상장도 마련해놨는데 전해드리지는 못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순서로 넘어갈까요? 너무 빨리 끝나겠는데? <laughs> 자, 우리 한 분 한 분 제 옆에서부터 계신 분 본인의 소개를 해주세요. 다루에 사랑하는 마음. 네, 본인 소개하시고 한 분 한 분 소개하시면서 넘어가겠습니다. 정말 귀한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어, 제가 순서껏 하는 것보다는 그냥 쭉 돌아가면서 소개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clears throat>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니 킴이라고 합니다. 저는 클레어몬트 Graduate University 클레어몬트 대학원에서 재직 중이고 있고요. 피아노와 포르테 피아노를 가르치고 호른 클래스를 가르치고 우리 한국 학생과 아, 특별히 그 어, 아시안 아, 계통 어, 그런 유학생들을 제가 많이 도와주려고 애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 우리 서연은 선생님 아, 이렇게 같이 이렇게 관계하고 이런 정말 훌륭한 일을 제가 같이 아, 동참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다루 아, 더 성공하고 발전하고 어, 이 미국 사회에서 큰 자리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첫 분이실에서 제가 시간을 많이 드렸는데 다 못할 것 같아서 다음 분부터는 조금 짧게 짧게 본인 소개를 해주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이름만 알려드릴까요?
아, 뭐 아니에요.
<laughs> 예, 정성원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저는 은퇴 목사고요. 어, 음악은 저는 서양 음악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 친구들은 거의 다 국악을 한 친구들이 많습니다. 아, 그래서 국악과 연결 지으려고 하면은 저는 제 친구들을 얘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 임혜원 회장님 초청으로 이렇게 왔는데 뵙게 돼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우리 것은 좋은 것입니다. 이내훈입니다.
아, 지금 현재 그 미주평통의 그 상임위원으로 있고요. 이제 사월 십오일 날 총선하는데 그 재외 선관으로 지금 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소리는 이제 우리 어 저 다루 선생님한테 조금 배우다가 김원일 선생 그 어, 슬하에서 좀 하다가 지금 좀 쉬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또 이제 시작을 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여기 경연대회 나가서 뭐, 뭘 하나, 하나 뭘 받긴 받은 것 같아요. 장려상인가. <laughs> 한번 나갔었어요. 한 오 년 전인가 육 년 전에. 어, 그랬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좀 길게 얘기해야 되겠어요. 왜냐면 창립 멤버이기 때문에. 어, 저는 지금 현재 한인회 부이사장이고, 처음에 우리 성훈정 스님이 여기 도착이 이천오 년 오월 이십이일 날 내가 이, 그 역사를 뒤집어 봤어요. 뒤져서 이제 이메일을. 그랬더니 어, 그날 엘에이에 와서 어, 창립을 했습니다. 아, 제가 또 어, 회장이고, 어, 근데 사실 어, 예능계 분들은 모르죠. 그리고 다른 분 여기 와서 하는데 창으로서는 그분이 처음 엘에이 와서 어, 활동을 하면서 역시 제자들을 모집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잘 순탄하게 좀 도와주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역시 예능이나 직능이나 마찬가지로 그 사람이 뭔데 얼마나 배웠는데 그래서 고생도 많이 했습니다. 그것을 제가 어, 왜냐면 저는 그 당시도 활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신문지상에 다 반박을 하고 또 신문기사에 뭐 행사 한번 내보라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까지 예, 온 것 같습니다. 저는 이천오 년도에 어, 한 사 년 배웠어요. 사 년 반에다 역시 개인 에, 사정으로 사실 그만뒀습니다. 이건 저는 에, 왜냐면 또 여기 우리 처음 배운 사람이 여기 엘에이 한인사에 역시 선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분은 사실 뭐 내가 누구라고 얘기는 했지만은 열심히 하더라고. 근데 결국 목적을 달성했어요. 저는 그대로 와서 어, 창이라는 게 한번 배워보자 하고 어, 배워서 결과적으로 했는데 지금에서 이렇게 많은 제자들이 이렇게 에, 있는 걸 보고 저는 항상 뒤에서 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여기와 관계없는 것은 우리 저 김준 선생 장구 사물놀이 제가 이천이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십 년까지 했어요. 어, 그 당시는 사물놀이가 별로 없었어요. 어, 민족악기 학번이. 그래서 저희 할 때는 한 십 년에 공연은 한 사십 번, 오십 번 나갔어요. 어, 그 당시에는 역시 우리 김진우 선생이 또, 어, 국악으로서는 엘에이사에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약간 앞으로도 서은정 씨 한번 일어나서 박수를 한번 받을까요?
네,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어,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서 저도 뭐 직접 후원을 못하지만은 창설 멤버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길게 얘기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두길이랍니다. 저는 그 제빵사입니다. 근데 제가 저 지금 판소리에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입니다. 근데 이 판소리를 배워보니까 너무 좋았어요. 제가 이거를 좀 젊었을 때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저 손영 선생님 저는 정말 존경합니다. 자기 일생을 바쳐서 정말 그렇게 돈이 생기거나 뭐 이권이 있거나 그런 것도 아닌데 정말 국악에 흠뻑 빠져가지고 우리를 위해서 고생하고 계신 우리 서은영 선생님 제가 너무너무 존경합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철음이라고 합니다. 라팔마에 살고 있고요. 예, 이 다루를 제가 어떤 국악 공연에서 보신 분이 저한테 소개를 해가지고 예, 이 년 차가 됐습니다. 이제 약간 재미가 붙는다 할까, 예, 조금 정이 들라 해서 또 신년에 처음입니다만은 예, 마음에 좀 흡족한 기대를 갖고 왔습니다. 저는 여러분도 오셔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밸리에서 유희자 국악무용연구소를 운영 중인 유희자고요. 철수입니다.
선생님 너무 짧게 소개해요.
저, 저 사회, 사회자님, 저분 십 초로 끝냈어요.
아니, enough, that's enough.
십 초로.
예.
너무 길어요.
예.
김 선생님 오시면 십 초.
네, 저도 십 초.
네.
아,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김지형이고요. 아, 민속악기 시나위 수요일마다 저희가 여기서 연습을 하고 있는데 아, 종목은 악기입니다. 국악기. 예, 그래서 기악, 국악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수요일 날 아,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국악 작곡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나위 회계 김소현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저는 신하위 회장님 따라왔고요. 원래 사진하고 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하세요. 국악경연대회 조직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박혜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최마이클이라고 하고 그림 그리는 사람입니다. 한 이십 년 전에 우리 서운전 선생 만나서 그림에서, 음악에서 많은 영감을 받고 그림을 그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바라고 합니다. 일반인입니다. <laughs> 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경련입니다. 집에서 밥하는 밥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매영이라고 합니다. 여기도 문화센터예요. 아이고, 인사. 인사로 바꿔요. 인사 먼저 해볼게요.
반갑습니다. 제가 다루에 온 지가
십오 년, 십, 십오 년?
모르겠어, 몇 년 된지. <laughs> 오래된 사람이고요. 올멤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레드포인트 부동산에서 일하고 있는 나은선입니다. 오늘 귀한 신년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번창하는 다루가 이천이십 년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상일입니다. 아마 우리 저기 여운 선생님하고 우리 박지원 선생님하고 한 오 분 거리에, 제일 가까운 거리에 사는 인연으로 이렇게 뵙게 된 것 같습니다. 그 이전에 제가 그 악학궤범이라는 책을 썼는데, 예, 그 책을 보시고 최근에 이 자, 사, 그 악학궤범 한국 음악에 관한 이 자료를 두 박스나 저희 집에 갖다 줬습니다. 그래서 그, 그걸 또 감당을 못해서 책을 또 다시 썼어요. 그래서 악학궤범에 관한 책을 제가 두 권을 우리 서훈 선생님 덕분에 썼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준이라고 합니다. 어, 초창기 때 뵙고 했는데 그때 제 기억으로 가물가물하는데 그 반야사 조그만 데서 이게 막 십분의 일 정도 공간이 될까요? 한 일곱, 여덟 명만 차면은 꽉 찰 텐데 거기에 들어갈 때 참 좋은 인연입니다라는 글귀가 막 붙어 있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계신 분들 참 좋은 인연을 만나고 가끔 연락을 주시는데 제가 많이 못 왔어요. 그래서 어, 오늘 안 오면은 다음에는 안 부를 것 같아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신인규라고 하고요. 저는 중앙대학교 국악대학에서 풍물연희 전공하고 지금 미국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오렌지 카운티 살고 있고요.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박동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모르시는 분이 없으시죠?
저는 이광진이라고 하고 문화기획사 에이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에이콤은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타운에서 태동된 미주 최초의 문화기획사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화기획사 에이콤 예술감독 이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마수진이라고 하고요. 선생님 밑에서 어, 판소리 배우고 있고 어, 제 직업은 심리상담가로 엘에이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권인당이라고 합니다. 이천육 년도부터 서 선생님 밑에서 판소리 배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제임스 최라고 합니다. 여기 몇몇 분들은 반가운 얼굴, 오랜만에 뵙는 얼굴 있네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사진을 찍고 있는 앤디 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비디오를 찍고 계시는 선생님.
저는 사실 집사람을 따라왔습니다. 왜냐하면 집사람이 저 박록수 선생님한테서 창을 배웠거든요. 그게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따라왔습니다.
네.
그냥 앉아서 인사해 주시면 돼요.
소개해 주세요, 선생님.
미세스 박창규입니다. <laughs> 새해도 더욱더 많은 발전 있으시기 바랍니다.
네, 참고로 뭐 한 방을 쓰시고 계시죠? 네. <laughs> 네, 우리 박창규 이사장님. 본인 소개를 좀 해주세요.
저요?
네.
<laughs> 저는 저기 그러니까 처음 시작할 적에 서 선생님께 들어갔어요. 어, 그 팔가 저쪽에 지하실로 들어가 가지고서 한데 거길 갔는데 그 왜 거길 가게 됐는가 하니까 어, 창을 좋아해서 배우려고 어, 그러던 차에 신문에 어, 이 저기 우리 뭐야 문화원에서 창에 관한 여러 가지 그 부분을 갖다가 학생들을 모집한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거 보니까 창이 있더라고. 그래서 저기 지금 육가하고 하버드에 있는 그 육 층 건물 케어 있는데 거기 갔더니 어, 써놓고 가라고 그래요. 그 왜냐하니까 지금 창하는 선생님은 안 계시니까 그 선생님이 오시고 학생이 다 되면은 연락을 하겠다고. 근데 연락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 차제에 뭐 한 일 년인가 지났는가 그 차, 어, 후에 소문을 들었어요. 기소문을. 어느 분이 서울에서 오신 명창이 가리키는데, 에, 그래서 찾아갔더니 그게 지하실 밑에예요. 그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참 재밌었어요. 참 재밌었고 그때 하시던 분들 중에서 여기 저 우리, 에, 어, 권, 어, 권인당, 인당이는 호고, 어, 이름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권인단.
어? 어, 기옥 씨, 기옥 씨, 이, 저기 나가서 저 뉴욕에서 여는 그 미주 콩쿨 대회에서 저 일 등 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저 양반은 타고날 때에 그 성대가 있으신 것 같아. 똑같이 시작했는데 저 양반은 월등히 앞에 가시고, 어, 나는 그렇다고 그래서, 어, 아, 이제 그런, 그런 분이십니다.
선생님도 대회 나가서 상 타셨잖아요, 이사장님.
음, 그, 그 상타문은, 그 상타문 생각나는 게 본점보다, 본점보다 들어간 게 더 많다는 거. 아니, 그 시니어부로 해가지고 나갔더니 시니어부에 저기 우수상을 주더라고요. 상금 천불하고. 근데 왔더니 그 신문에 나가지고서 뭐, 뭐 아는 사람들은 다 들어가왔어요. 그래가지고 한통 내라 그래가지고서 엄청 들어갔어요. 그런데, 어, 어, 그래가지고서 저도 이제 무슨 저기, 어, 뭐냐, 하려고 그러는데 자꾸 유혹이 하고 싶은 게 많으니까 요거 저거 저거 이거 하다 보니까는 잠깐 지금 방학을 했습니다.
금상 탔어요, 금상.
다시 돌아오라고 그러는데 다시 돌아, 다시 돌아와서 열심히 또 해서 또 한 번 명창대회 나가서 뭐 별 상은 없더라도 뭐 나가서 경연이라도 한번 하겠습니다. 새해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본인도 소개해 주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박기현입니다. 저는 어, 미주예술원 다루에서 이사장님 모시고 그리고 저희 서은정 선생 모시는 예, 박기현입니다.
예, 우리 다루예술원의
안에서 모시는 거 맞죠?
우리 조직, 우리,
모든 일을 맡아서 해주시는 박 선생님이세요.
안에서.
아, 우리 조직의 씨오오예요.
네.
예.
왜 우리 근데 그냥 한국말로는 실장이라고 그러나요?
예, 예.
실장. 근데 이 양반 없으면 돌아가지 않아요.
예. 예, 예.
아, 막강한 자리죠.
어, 막강한 자리에.
<laughs> 예, 지금 막 오셨는데. 네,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저는 어, 엘에이에서 성악가로 활동하고 있는 장상근이라고 합니다.
아, 예.
어.
반갑습니다.
그리고 국악, 그러니까 민요나 창 하시는 소리도, 예, 소리고 저희 성악도 소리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굉장히, 어, 공통점이 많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아, 연훈 선생님하고 어떻게 잘 인연이 돼서, 어, 다루에서 하는 행사들이 이렇게 좀 같이, 예, 협력하는 그런 기회도 있었고, 또 그리고 또, 어, 안숙선 선생님 오셨을 때도 가서 저희 이제 좀 그룹들 많이 모시고 갔었어요. 그래서 너무 좋아, 좋은 그런 시간을 가졌었는데, 아, 나이가 들어서 제가 창을 좋아하게 된 게 아니고, 어, 어릴 때부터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성악의 길로 가다 보니까, 예, 좀 민요 같은 걸 좀 덜 들었었어요. 근데, 어, 한 유학 와가지고서 김동석 교수님 만나고 그러면서 같이 그 어디죠? 이별대열에서도 연주 같이 하고, 그리고 또, 어, 그 퓨전 음악, 그, 그러니까 국악 퓨전 그 가요나 민요 같은 게 있더라고요. 성악 곡들 안에도. 그래서 그런 것도 같이 부르면서 도와드린 그런 또 인연이 있어서, 어, 우리 것이 좋은 것이다라는 <laughs> 그런 마음을 항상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한번 공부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또 이쪽을 공부하면 또 성악에서 멀어질 것 같아서 좀 <laughs> 지금은 <laughs>
네. 고민 중이시니까 고민을 걷고 하세요. 시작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제가 그 헤스페리아에 있는 앙코르 하이스쿨이라고 거기, 예, 예술고등학교가 있는데 거기서 지금 뮤직 디렉터로, 어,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엘에이 나오기는 좀 힘들어서, 예.
그렇죠.
<laughs> 하여튼 열심히 여러분들 소리하시고 또 풍성한 한 해 됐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사실은 본인 소개를 제일 안 하신 우리 서은정 선생님. 아니요, 저는 아까 했습니다. 손영애라고. 자, 서 선생님 그래도 감사 인사를 좀 전해주세요. 다 서 선생님 덕분에 우리가 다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수 주세요.
제가 삼십 대 초반에 와가지고, 어, 여기 그, 어, 만난 여기 선생님들부터 그다음에 제가 또 지금 활동하면서 만난 또 선생님들까지 여기 제가 존경하는 선생님들 굉장히 많으신데요. 어, 정말, 어, 감사드려요. 지금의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다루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게 다들 도와주시고 후원해주신 선생님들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오늘은 그, 어, 저희가 그냥 조촐하게 왜, 어, 그 민속놀이 같은 거 준비했거든요. 같이 게임하고 그다음에 상품도 타가시고 또 기념품들도 다 저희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념품들도 꼭 놓지 말고, 아니, 놓치지 마시고 다, 다 성함으로 다 하나씩 다 편지도 넣었으니까 그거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말 중에 덕분에라는 아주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라는 말을 하면은 정말 당신 덕에 감사와 사랑이 전해지는 귀한 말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서로 쳐다보면서 덕분에 이천이십 년 행복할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또 조촐하자 하지만 아주 정말 정성껏 준비한 저, 저 식사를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두 분씩 두 분씩 인사를 할까요?
아, 덕분에.
덕분에 이천이십 년 행복할 것입니다. 예, 덕분입니다.
덕분에. 덕분에 반갑습니다. 덕분에.
예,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모이신 분은 정말 우리가 영원히 영원히 함께 갈 수 있는 귀한 우리 선, 저기 선생님들이세요. 여기 오신 분은 우연히 오신 게 아닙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가 되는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오셨으니까요. 어, 식사하기 전에 열 분씩 인사를 하시고 악수를 하시면 어떨까요? 얼굴은 서로 뵀지만 우리가 성함을 나는 누구입니다. 나는 누구입니다.
정말 작품도 진짜 보통 분 아니에요. 근데 어찌됐건 저하고 친구가 돼갖고 이게 매여가지고 안 도와줄 수도 없고 <laughs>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 같이 왔는데 하여간에 그래서 훌륭한 선생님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사진 찍을 일 있거나 터지잖아요. 그러면 선생님 문을 닫으셨어. 근데 진짜 선생님은 그냥 보통 사진사가 아닌데 너무 마음이 안타까워요. 그래서 이 선생님과 뭔가를 동호회에서 해봐야겠다. 왜냐하면 아깝다. 어찌됐건 우리는 또 예술계통의 사진이 또 필요하고 하니까 또 사진도 굉장히 저희한테 봉사를 많이 해주셨고 정말 많이 해주셨어요. 근데 그런 분.